오늘은 어, 교실에서 할 수 있는 놀이 수업 중에 어, 친구들이 싸웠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놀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격해 카드 놀이인데요. 왜 감격해냐면 어, 감정, 격려, 어, 해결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이 여기 보면 크게 어, 요 빨간색 카드는 감정 카드입니다. 감정 카드. 예, 감정 카드고 여기에는 감정이 총 어, 서른세 장이 들어있어요. 서른세 장. 서른한 장과 그리고 빈 거, 내 감정을 적을 수 있는 카드까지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음, 격려 카드는 총 예, 서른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요건 서른 장하고 두 개 내 감정을 적을 수 있는 카드. 그리고 어, 해결 카드는 총 어, 스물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스물두 장이 이렇게 스물두 장이 들어있고, 나머지는 지혜 카드인데 이거는 추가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카드가 어, 사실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교실에서 쉽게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 카드를 간단하게 학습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그 학습지인데 좀 이따가 이렇게 영상에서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요 감격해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친구들끼리 싸웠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면 이 친구들끼리 연필을 부러뜨려서 어, 화나는 그런 상황으로 싸웠다 가정하고 감격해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사회자가 진행을 해주면 더 좋겠죠. 둘이서 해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먼저 어, 친구의 마음이 어, 어땠을 것 같은지 먼저 감정을 찾아가지고 한 가지씩 한번 적어보세요. 카드에다가. 될 것 같아요. 한 가지 자, 그러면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어, 지금, 어, 현주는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음.
감정, 어떤 감정을, 어, 사랑이는 어떤 감정을, 어떤 감정 카드를 뽑았나요?
저는 화난이랑 감정 카드를 뽑았어요.
어, 왜 그 카드를 뽑았죠?
어, 자기 연필을 남이 부서뜨렸으니까 아끼는 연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화가 났을 것 같아요.
아, 그럼 현주는 어떤 감정 카드를 뽑았나요?
후회되는.
후회되는?
네.
아, 왜 그 감정 카드를 뽑았죠?
친구 연필을 부러뜨렸으니까 죄책감도 들고, 아, 내가 그러지 않았으면 친구 연필이 안 부러서, 안 부, 안 부러졌을 텐데 하는 알 것 같아서.
음. 아, 그런 감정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나의 마음은 어떤지 한번 적어보세요. 뽑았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사랑이는 어떤 감정 카드를 뽑았나요?
전 후회되는이요.
후회되는을 뽑았습니다. 어, 현주는 어떤 걸 뽑았나요?
짜증나네.
짜증나는. 자, 그러면 왜 후회되는을 뽑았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어, 괜히 연필을 만졌다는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하고, 어, 괜히 만지고 장난치고 그래가지고 부서뜨려가지고 좀 후회될 것 같아서.
음. 아, 그래서 후회가 된다. 현주는?
저는 그냥 쓰던 연필이 부러졌으니까 새로 뭐 하나 사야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짜증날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게 짜증이 날 것 같구나.
네.
자, 좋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 단계로 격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격려에서는 내가 친구한테 듣고 싶은 말 있죠? 어, 그거를 두 가지만 여기 카드에서 한번 뽑아보세요. 내가 지금 친구한테 듣고 싶은 말 두 가지를 적었어요.
네.
자, 그러면 사랑이는 친구에게 어떤 격려의 말을 듣고 싶은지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어, 저는 괜찮아, 그럴 수 있어랑 별로 화 났, 화 안 났어, 걱정하지 마, 이거 두 개요.
아, 그걸 듣고 싶고, 어, 현주는 그러면 어떤 말을 듣고 싶은지?
네 연필 부러뜨려서 미안해. 뭐 그냥 미안해. 이런.
아, 미안해라는 말을 듣고 싶어. 그러면, 어, 이 단어를, 어, 선택한 이유, 이 카드를 선택한 이유를 한번 사랑이가 말해줄까?
어, 친구가 화났을까 봐 걱정되기도 하고 그런데 별로 화 안 났다고 얘기해주면은 좀 걱정이 덜어져서 고마울 것 같아서 그랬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는 제 실수를 용서해주는 얘기니까 고마워서 적었어요.
음, 어, 어, 현주는?
음, 친구 연필 부러뜨렸으니까 그냥 미안하다는 말을 듣고 싶었어요.
아, 그 말 듣고 싶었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서로 듣고 싶은 말을 친구들한테 한번 해줄까, 우리가 그러면? 자, 먼저, 어, 사랑이가 부러뜨린 거니까, 어, 현주가 먼저, 어, 한번, 어, 이야기를 해줄까, 듣고 싶은 거? 먼저.
사랑이, 어, 요거 한번 읽어줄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별, 별로 화 안 났어. 걱정하지 마.
어, 요렇게 한번 해주고, 이번에는 현주의 카드를 한번 읽어줄까, 사랑이가?
네 연필 부러뜨려서 미안해. 다음엔 안 그럴게.
응.
어, 좋습니다. 자, 지금 두 개의 이 활동을 해보니까 일단 마음이 어때요?
음,
음,
현주부터 이야기해볼까, 약간.
음, 서로 하고 싶은 말 하고 잘 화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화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오케이. 사랑이는 어때요?
어, 서로 듣고 싶은 말을 말하고 화해하니까 어, 계속 싸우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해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자, 두 가지, 어, 감동과, 아, 감정과 격려 카드를 통해서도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이걸로도 해결이 안 됐을 경우에는 우리 뒷장으로 넘어가 보면, 어, 해결 카드가 있어요. 해결 카드. 그래서, 어, 어떻게 그러면 문제를 해결, 둘 다 해결을 못했을 경우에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는지 요 세 가지를 한 동그라미 한번 쳐봅니다. 이 중에서 동그라미만 쳐도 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사랑이는 어떤 거 선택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서로 화해하기랑 진심으로 사과하기, 그리고 책임, 책임 있는 행동하기.
어, 현주는?
저도 책임 있는 행동하기랑 역, 역할극으로 서로의 입장 이해하기, 그리고 서로 화해하기 했어요.
아, 지금 두 개 친구가 공통점이 두 가지 해결 방법이 똑같아요. 서로 화해하기랑 진, 아, 책임감 있게 행동하기, 맞죠?
음, 네.
어,
아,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걸 우리, 우리 해결 방법으로 썼으면 좋을까?
서로 화해.
음, 서로,
화해하기 해볼까요?
네.
그러면 먼저 손을 한번 잡아봅시다, 우리. 아, 서로 미안하다고 한번 해봅시다.
어, 미안해.
<laughs> 나 미안해.
어, 자, 좋습니다. 어, 우리 이렇게 감격해 카드를 활용해서 한번 화해를 해봤는데, 어, 어떤 것 같아요? 각자 소감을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사랑이가 먼저.
어, 실제로 화해하기 힘들 상황이었을 수도 있고 계속 싸웠을 텐데 이런 걸로 화해하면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현주는
이렇게 화해, 어, 어,
솔직한 감정을 이야기하면 돼요. 어.
이렇게 해보니까 뭐, 화, 화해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알겠고 도움이 됐어.
음. 어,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자, 교실에서, 어, 우리 이거 감격해 카드를 요게 있으면 가지고 활용해도 되지만 없으면 이렇게 학습지로 놀이 형태로 화해를 우리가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교실 속에서, 어, 할 수 있는 우리 요 놀이 하나 소개했습니다.